대중예술가가 사회현상으로 여겨질 정도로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게 되면 엄청난 창작 고뇌에 빠지게 됩니다. 가수 싸이가 강남스타일로 전세계 히트를 기록한 이후 슬럼프에 빠졌다고 여러 방송에서 언급한 적이 있으며, 거장 미야자키 하야오 역시 예상치 못한 원령공주의 초대박 흥행으로 감독 은퇴를 선언했을 만큼 대중예술가들에게 대중성과 상업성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너무 과도한 성공은 곧 독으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신작 날씨의 아이로 돌아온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상황도 그러합니다. 너의 이름은의 초대박 흥행으로 커리어 하이를 기록한 신카이는 다행히 차기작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그 속에는 분명히 모험과 실험에 도전하느냐 안전 노선을 택하느냐에 대한 고민이 있었을 것이고, 날씨의 아이라는 결과물을 통해 이야기하자면 후자를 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세카이계의 스토리라인, 캐릭터 디자인의 타나카 마사요시, 노래의 래드윔프스는 분명 전작에서 성공의 요인으로 꼽혔던 소재들이었으며 메인 소재로 꺼내든 날씨 역시 그가 캐릭터들의 감정을 표현하는 소재로서 즐겨 사용하던 것이었습니다. 이는 전작의 성공을 의식했다기보다는 그와 관계없이 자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자신감으로 보이며, 그렇기에 날씨의 아이는 이전작들에서 고수해오던 감독의 영상 철학이 변함없이 담긴 필름이었습니다. 신카이 마코토는 재밌는 감독입니다. 보통 대중의 예술가들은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흥미가 변화하고 그에 맞춰 작품의 주제도 달라지는 반면 신카이는 데뷔작인 별의 목소리부터 신작 날씨의 아이까지 줄곧 10대의 소년 소녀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는 미야자키 하야오나 호소다 마모루와는 다른 타입으로 그가 비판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제가 신카이 마코토를 재밌는 감독이라고 느낀 건 그의 나이 때문입니다. 73년생인 신카이는 올해로 46세, 40 중반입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10대의 소년 소녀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날씨의 아이는 40대 아저씨가 표현하기엔 너무나 자조적이고 자아 비판적이면서 그가 자신이 속하지 않은 세대의 맥락을 얼마나 잘 짚고 있는가에 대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신카이가 본작의 토대로 삼은 테마는 두 가지, 날씨와 생존입니다. 10대 소년 소녀의 이야기를 그려온 신카이는 매 작품에 그들의 사이를 방해하는 장애물들을 배치해 왔는데요. 초속 5cm에서는 시간이, 언어의 정원에서는 나이가, 너의 이름은에서는 지방과 도시라는 거리가 장애물이었다면 날씨의 아이에서는 생존, 구체적으로 표현하자면 돈과 희생이 장애물입니다. 초반부 호다카의 노숙 생활이나 히나의 행동, 그리고 맑음 소녀 사업에서 현금을 받는 묘사나 후반부의 러브호텔에서 사치를 부리는 장면 등은 이러한 장애물에 대해 직접적으로 표현한 것들입니다. 생존보다 더 직접적인 테마는 날씨입니다. 본작에서 날씨란 세상의 분위기나 사람들의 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날씨는 사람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이지만 그럼에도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며 특히 사람의 심리와 사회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빈번한 정치 이슈, 불안한 경제, 사건 사고, 인터넷에 만연한 네거티브한 감정은 21세기 사회를 대표하는 것으로서 작중에서는 이를 그치지 않는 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나는 맑음 여자로서 비가 그치지 않는 도쿄를 일시적으로 맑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호다카와 함께 처리한 의뢰들은 전부 개인의 소망이었는데요. 이는 세계 정세나 경제 불안 등 거대한 사회와는 별개로 사람은 마음먹은 대로 자신의 날씨를 맑게 만들 수 있음을 뜻합니다. 그래서 불꽃놀이 의뢰가 TV에 중계되어 버린 후에는 더 이상 인간 개인의 소망과 관계없이 사회에 결부되어 버림으로써 그들은 모든 의뢰를 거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히나의 내면이 현실의 날씨와 이어진 것은 픽션으로서의 장치이기 때문입니다. 본래 사람의 마음은 현실 세계에 반영시킬 수 없지만 그만큼 강하게 원하고 행동한다면 실제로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현실은 무리일지라도 내면의 날씨를 바꾸는 것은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잠재 능력이므로 그것을 묘사하기 위한 효과로 보여집니다. 이상 기후로 인해 도쿄가 물바다가 되자 히나는 자신이 제물임을 인정하고 구멍난 하늘을 메꾸려고 합니다. 하지만 호다카는 그런 그녀에게 자신을 위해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호다카는 히나가 제물로서 세상을 위해 희생하는 것보다 히나가 살아남고 둘의 관계가 지속되기를 바라는 거죠. 세카이계는 2000년대 일본 서브컬처를 대표하는 스토리 유형 중 하나입니다. 인터넷을 통해 등장과 발전을 거쳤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 세카이계를 구분짓는 범위와 용례가 다르지만 보통 나와 너의 관계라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조그마한 연결이 세계의 운명이나 세상의 종말과 같은 거대한 문제와 직결되는 작품군들을 지칭합니다. 세카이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마에지마 사토시의 세카이계란 무엇인가 라는 책 추천으로 대신합니다. 신카이는 데뷔작인 별의 목소리가 세카이계의 대표작 중 하나로 여겨질 정도로 세카이계와 연관이 많은 인물입니다. 그의 작품은 늘 세카이계와 연관지어 비평되며 신카이 본인도 이를 의식하며 작품 활동을 하고 있죠. 세카이계의 핵심은 두 사람의 관계가 세상의 존폐와 연결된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의 아이는 신카이의 세카이계에 대한 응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의 전환점에서 히나는 세상의 위기를 막기 위해 자신을 희생시킵니다. 전형적인 시나리오라면 히나는 호다카에게 돌아가고 세상 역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엔딩을 맞겠지만 신카이는 날씨의 아이에서 그러한 보편적인 엔딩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를 위해 기도하라는 호다카의 말에 의해 히나는 돌아오지만 비는 다시 미친듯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둘의 관계가 다시 이어지면서 세상은 다시금 위기에 처하게 된 겁니다. 그러나 신카이는 말합니다. 3년 뒤에 호다카와 히나의 재회를 통해서 말합니다. 우리들은 괜찮을 거야 라고요. 그리고 여전히 벚꽃 구경을 할 수 있다고요. 날씨의 아이는 특정 캐릭터가 아니라 보편적인 누군가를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을 법한 요즘 아이, 그것을 상징하는 요소들만으로 캐릭터화 되어 있으며 그래서 인물들 자체에 대한 별다른 설명이 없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호다카와 히나, 두 사람은 우연히도 도쿄에서 만나 협력관계가 되지만 거기에 이르기까지의 배경은 묘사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화면 밖에 있는 나와 너를 만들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호다카는 가출소년, 히나는 동생과 단둘이 생활한다는 설정이나 상황에 본질적인 의미는 없습니다. 디테일은 사실 뭐든지 상관없다는 겁니다. 그보다는 그런 상황에 내던져진 젊은이들이 대량으로 존재하는 현대를 그려내는 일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본작의 의도는 그런 상황에서도 행동해야만 하는 그들을 따라 그리는 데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작품의 이야기 뒤에는 현실에 유사한 에피소드가 대량으로 존재합니다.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는 젊은이가 실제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날씨 아이에서 묘사하는 것은 현실에서 살아가고 있는 누군가이며 날씨를 통해 세상의 분위기, 즉 시대를 표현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신카이는 말하는 겁니다. 괜찮다고요. 아무리 장대비가 몇 날 며칠을 쏟아져도 마음속 날씨는 스스로 바꿀 수 있고 그렇기에 외부의 날씨는 상관이 없다고 말이죠.
애니메이션에서 물의 표현은 예로부터 가장 어려운 기술이었습니다. 끊임없이 움직이며 변화하는 물을 표현한다는 건 움직임의 미학인 애니메이션에서는 언제나 극한의 난이도였죠. 과거의 작품들이 꾸준히 물의 표현에 도전했지만 대부분은 바다나 파도의 표현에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카이는 재밌게도 언어의 정원 때부터 아주 변태스럽게 비의 표현에 집중했습니다. 캐릭터의 대사보다는 배경과 촬영으로 분위기를 전달하는 데 연출 목표를 두는 신카이에게 이번 날씨의 아이에서 물의 표현은 또 다른 도전이었을 겁니다. 날씨의 아이의 전체적인 작화는 전작인 너의 이름은에 비해 너무나도 보잘것없었지만 이 비의 표현에서만큼은 정말 신선하고 소름이 돋을 정도로 좋았습니다. 날씨의 아이는 감독의 전작들보다 CG의 사용이 눈에 띌 정도로 많아졌는데요. 비의 표현 역시 여러 부분이 CG로 표현되어 있음을 느낄 수 있었지만 떨어지는 빗방울이 바닥에 떨어져 튕기는 작화만큼은 일일이 손으로 그렸다는 것이 보일 만큼 유연성과 표현력을 가진 작화였습니다. 특히 바닥을 클로즈업해서 보여주는 장면에서는 실력 자랑이라도 하듯이 다양한 파문과 반동이 등장하는데요. 이런 고밀도 작화를 본 것만으로도 날씨아이가 충분히 돈값했다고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이토 히데츠구를 액션 작화가로만 알고 있었는데 역시 고밀도의 작화가들은 어떤 장면이든 실력을 보여주네요. 일단 미술은 정말 좋았습니다. 날씨아이는 캐릭터들의 상황을 극대화하기 위해 차가운 현실의 미술을 담았는데요. 추잡하고 더러워 보이는 신주쿠의 거리는 빛이 들어오지 않아 극한의 상황에 놓인 캐릭터들의 심정은 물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불쾌감을 들게 할 정도였습니다. 이는 높은 건물이 다닥다닥 붙어있어 공간이 좁고 개방감이 느껴지지 않는 것도 한몫했죠. 연출은 신카이의 가장 강점인 촬영에서는 빛이 냈지만 나머지는 썩 좋지는 못했습니다. 탁탁탁의 리듬감 편집이나 캐릭터의 배경을 넓게 잡는 샷 등 그가 즐겨 사용하고 잘하는 연출들이 사용되었으나 편집이 매끄럽지 못해 컷들이 유기적이지 못하면서 몰입감을 떨어뜨리는 장면이 많았습니다. 특히 한 다락마다 등장하는 검은 화면은 전작의 문 닫는 컷과 같은 매력적인 인아웃이 너무나 그리웠을 정도였습니다. 다만 영상과 음악의 배치는 이제 도가 텄다고 생각될 정도로 정말 훌륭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거대한 뮤직비디오를 본 느낌이었으며 이번 작을 통해 또다시 30분 이상은 만들지 못하는 감독이란 평가를 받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화는 기대를 정말 많이 한 탓인지 실망이 상당히 컸습니다. 일단 레이아웃이 지나치게 평면적이다라는 느낌을 주는 것이 대다수였고 너의 이름은 안도 마사시를 대체한 타무라 아츠시는 안도보다 절제하면서 다소 과장된 작화가 된 것도 아쉬웠습니다. 클라이막스로 다다르는 지하철 달리기 씬도 작화적으로는 크게 볼거리는 없었습니다. 그냥 흔한 달리기 레퍼런스를 가져다 썼고 그래서인지 좀 지루한 영상이었습니다. 신카이의 작품은 리얼계 애니메이터들과 호흡이 더 좋은 것 같고 토호의 프로듀서들은 지브리의 대체자를 구하고 싶다면 반드시 안도를 비롯한 리얼계 애니메이터들을 필히 섭외하는 것이 작품의 퀄리티 향상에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의 이름은이 단순히 우연으로만 성공한 것이 아니란 걸 알기에 이번 신작도 정말 많은 기대를 했습니다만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고 저에게는 다소 실망스러운 작품으로 남았습니다. 스토리 자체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만 그걸 표현하는 영상의 허점이 많아 오히려 몰입감과 이해를 방해했다고 생각됩니다. 작가적인 부분은 안도 마사시의 부재가 크지만 신카이 본인도 이번 작품에서는 비의 묘사를 제외한 작화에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만족스러운 부분은 타나카 마사요시의 캐릭터 디자인과 영상과 음악의 결합이었으며 특히 비의 묘사 같은 경우는 신카이가 신경을 쓴 만큼 너무나 훌륭했습니다. 날씨 아이를 보고 나니 미야자키 하야오의 존재에 대해 다시금 대단함을 느꼈네요. 날씨 아이 잘 봤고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차기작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가 나타났다. 다들 길을 비키고 머리 숙여라. 아니다 됐다. 다들 일어나. 핸드폰을 꺼내서 팟빵을 눌러라. 야 너네 거기 지금 뭐하냐. 쬐라. 검색하고 빨리 구독 눌러라. 시간이 없다. 미아사시구라다. 생방송은 아니니까 너네 맘껏 들어라.